얼굴 좀 보여주세요. 콜라 얼굴 좀 보여주세요. 다들 너무 보고 싶어해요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어리광이 생겼어? 만져줘? 만져줘?
혹시 매력적인 검정 강아지 현우를 기억하시나요? 구조당시 바로 업고 올정도로 성격도 좋고 사람을 잘 따르던 현우.
기다리고 있었어?
빗질 많이 해본 것 같아. 그러니까 다른 애들 난리 나는데 저쪽 동네 애들. <laughs> 저쪽 동네 애들은 난리가 나는데.
애교가 많아서 보호소에 온 봉사자들에게도 특별히 인기가 많은 친구였답니다. 하지만 여러번 입양이 번복되면서 오랜기간 보호소에서 지내야했는데요. 검정 강아지의 경우 밝은 색의 털을 가진 아이들보다 상대적으로 입양문의가 적은 편입니다. 실제로는 더 매력적인데 사진에는 잘 담기지 않아 우리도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. 여러번 번복되었지만 결국 좋은 곳에 입양 가게 된 현우. 새 이름으로 콜라란 이름도 얻고 꿈같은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. 다양한 이유로 유기동물은 버려집니다. 파양시에도 여러가지 이유들이 붙게 되는데요. 이미 한 번 혹은 그 이상 버림받은 아픔이 있는 아이들에게 또 다른 상처를 안겨주는 일이 없도록 노력해주세요. 당신은 지금 유기동물을 입양할 준비가 되어있나요?
유기동물을부탁해.